홍무 원년 팔월, 명의 대장군 서달은 십 개월에 걸친 격전을 거듭하며 원나라 세력을 중원에서 완전히 몰아냈다. 멀리 파촉의 하국 황제는 이 소식을 듣고 특별히 문서를 보내 주원장의 등극을 축하하였다. 서달은 즉시 항복한 전원나라 상서구주를 시켜 권유의 편지를 들려 산서진영으로 보내 왕보보를 회유하려 하였으나 끝내 아무런 회답도 받지 못하였다. 그러나 이는 이미 서달의 예상 안에 있던 일이었다. 그는 과감히 전략을 조정하여 상우춘과 우복규덕에게 명을 내려 군을 이끌고 산서로 진격하게 하였다. 이로써 명과 원양 측의 핵심 군사 지휘관들이 정면으로 맞붙게 되었다. 서달과 연운이 북진하던 무렵 원조정은 비로소 왕보보에게 명을 내려 태항산을 넘어 남하하여 명군을 공격하게 하였으나 그는 명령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진영에서 북상하여 거용관 부근에 도착하였다. 그는 방금 명군이 수복한 북평을 기습할 계획이었다. 이 때문에 서달의 회유 편지가 아무 소식 없이 묻힌 것이다. 왕보보는 애초에 그 편지를 받지도 못하였다. 서달은 정교한 작전 계획을 세웠다. 그는 자신이 북평에 주둔하여 왕보보의 공격을 방어하고 상우춘이 북평에서 출발하여 태항산 기슭을 따라 남하하며 형경을 거쳐 산서로 진입하게 하였다. 봉승은 낙양에서 출발하여 태항산 기슭을 따라 북상한 뒤 태양을 넘어 산서에 들어갔다. 두 길의 대군은 서로 합류하며 진하를 따라 진영을 직공하였다. 구월 초 상우춘은 군을 이끌고 진정에 도착하였다. 그곳의 달로아치 희납서장은 대도에서 원군을 지원하려 했으나 이미 명군에게 대도는 함락된 상태였다. 그는 원나라 관복을 입고 성서쪽 절벽에 올라 북쪽을 향해 두 번 절한 후 결연히 몸을 던져 순국하였다. 명군은 치열한 저항을 제압하고 진정을 무사히 수복하였다. 낙양에 남아있던 봉승이 군을 이끌고 북으로 황하를 건널 때 원군의 정찰대와 조우하였다. 명군은 백여 명으로 기습을 감행하여 그들을 모두 생포하였다. 승세를 탄 명군은 무치와 회경 두 성을 연이어 탈환하였고 리차안과 부백소주는 황급히 산서로 도주하였다.
이로써 왕보보가 태항산 기슭에 공들여 구축한 군사방어선은 명군에게 의해 전면 붕괴되었으며 산서고지 공략의 서막이 올랐다. 이전에 북벌에서 봉승은 홍무제가 그를 남쪽 위로 이동시켜 동관을 봉쇄하도록 명하면서 대도를 수복하는 공을 세울 기회를 잃었다. 이번 산서 공략에서 그는 자신의 무공을 입증하려고 유달리 용맹하게 싸웠다. 그는 선두에서 군을 이끌고 택주로 돌입하여 리차한과 부하종철을 격파하고 전선에서 원나라의 참정 등 관료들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왕보보는 산서 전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었다. 봉승이 하남에서 태항방어선을 돌파하자 그는 크게 불안해하였다. 즉시 부장 한 차를 보내 택주를 반격하게 하였다. 한 차례 맹공에 명군 탕하와 포진한 부대가 한전에서 참패하였다. 이 한전 전투는 명군 북벌 이래 첫 중대한 패전으로 명군의 불패 신화를 깨뜨렸다. 원순제는 상도에서 이 승전 소식을 듣고 크게 기뻐하였다. 그는 왕보보를 제왕으로 봉하고 금인을 하사하였으며 그에게 군을 동쪽으로 돌려 산동으로 진군하도록 격려하여 북원의 북평 반공작전에 호응하게 하였다. 그러나 전세는 순식간에 변하였다. 며칠 뒤 봉승은 택주에서 다시 군을 정비하여 한차를 격파하고 승세를 타고 북으로 육주를 공략하였다. 동시에 우복규덕은 경영관을 돌파하고 평정주를 점령하였다. 서달의 양로 대군은 이미 산서 깊숙이 진입하였으며 그는 직접 주력을 이끌고 북평을 출발해 진정에 도착하였다. 강무제와 여광야가 섬주에서 진군하여 하중을 함락시키자 원군의 원조부대는 대패하고 달아났다. 전세를 종합해보면 왕보보 개인의 군사적 재능은 탁월했지만 인재 양성과 전략 조율면에서 홍무제는 원말의 여러 영웅들을 훨씬 능가하였다. 비록 태항산의 험준한 천엄이 가로막고 있었으나 명군은 막강한 명장 진영을 바탕으로 세 갈래에서 산서 내륙으로 돌입하는 데 성공하였다. 서달은 대군을 집결시켜 대기하면서 우복유덕에게 평정주를 굳게 지키게 하여 진영을 포위하는 형세를 완성하였다. 동시에 봉승에게 속히 합류하라고 명하였다. 그러나 뜻밖의 일이 일어났다.
봉승이 어떤 이유에선지 제때 도착하지 못하여 전황에 새로운 변수가 생겼다. 서달은 늘 왕보보의 북평 공격 위협을 마음에 걸고 있었다. 그는 이를 저울질한 끝에 과감히 본진을 떠나 직접 전장으로 달려갔다. 행군 중 보병대와 합류한 그는 친히 정예 선봉을 이끌고 왕보보의 본영인 근영으로 급습하여 고전의 계책처럼 적을 유인해 내려 하였다. 당시 왕보보는 막 병력을 재정비하여 북평 반격을 준비하던 중이었는데 진영이 위급하다는 소식을 듣자 크게 동요하여 즉시 회군하였다. 진영 전투는 명군의 대승으로 끝났다. 토비마제는 사만 명의 장병을 거느리고 서달에게 항복하였다. 상우춘은 분노에 차 왕보보를 추격하였고 왕보보는 겨우 십여 기의 기병만 거느리고 탈출하였다. 상우춘은 끝까지 추격하며 생포하려 하였으나 왕보보는 맨발에 외짝신을 신은 채였음에도 뛰어난 기마술과 지형에 대한 지식으로 전속력으로 달아났다. 상우춘은 진주까지 왕보보를 추격했으나 그는 다시 달아났다. 왕보보는 먼저 대동으로 도주한 뒤 황하를 따라 길게 우회하며 긴급한 기습행군을 감행했고 마침내 간숙으로 숨어들었다. 그의 수천 리에 달하는 도주 궤적은 원말 전장에서의 장거리 달리기 우승자라 할 만했다. 진영에서의 대패 이후 원조의 산서 잔여 세력은 순식간에 붕괴되었다. 각지의 원군은 싸워보기도 전에 투항하였고 서달은 평원을 기점으로 태행산의 험준한 요새를 향해 공격을 개시하였다. 정교한 전략 배치와 장병들의 용맹한 전투에 힘입어 불과 십삼 개월 만에 원조 최강의 전투력을 자랑하던 왕보보의 중장기 야전 부대를 완전히 괴멸시켜 산서 전역을 수복하였다. 이는 주원장이 마음 깊이 우려하던 중대한 적을 제거한 승전이었다. 전보가 응천에 도착하자 주원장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즉시 응천에 태묘를 세우고 용중, 계사후, 대, 요영안, 통해, 조덕승, 경제성, 장덕승 등 전공자들에게 제사를 올리며 희생한 공신들의 충절을 기렸다. 동시에 주원장은 장강 이북의 거의 모든 성의 세곡을 면제하여 공로를 드러내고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였다. 산서를 평정한 후 서달은 북평의 왕성조와 화울룡이 보좌하며 방어가 견고하다고 판단했다. 이에 즉시 회군하지 않고 상우춘, 봉승, 우복규덕, 서련 등 주력 장수들에게 서쪽으로 진군할 것을 명하여 관서 지역을 목표로 삼았다. 이 전역은 뜻밖의 순조로워 명군은 파죽지세로 관중을 회복하며 네 명의 원조 노장들을 각자 본거지로 도주하게 만들었다. 서달은 이 기세를 몰아 적군을 완전히 소멸시키려 했으나 상우춘이 결전을 준비하던 그때 주원장의 급보가 벼락처럼 전해졌다. 즉시 북평으로 달려가라는 명령이었다. 홍무 이 년 이월 대녕을 지키던 북권 승상아속이 명군 주력이 산서에 머물러 있는 틈을 타 일만 대군을 이끌고 고북구를 지나 직공 북평부로 쳐들어왔다. 통주는 조양신의 기지로 위세를 가장하여 이 위기를 모면했으나 이후 유주 방면에서 잇따라 경보가 울렸다. 명군 첩보원들은 계속해서 적군의 움직임을 보고했고 동북 지역의 나아출도 침범을 노리며 변방에서 도발을 거듭하였다. 북평의 정세는 급격히 긴장되었다. 주원장은 예리하게도 국면이 위험한 방향으로 기울고 있음을 간파하였다. 북권이 본격적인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시점에서 관서의 원조 잔당은 아직 완전히 소탕되지 않았고 북방의 변란은 다시금 격화되고 있었다. 만약 원군이 수도를 되찾는다면 아직 패잔병에 미련을 품은 세력들이 호응하며 사방에서 밀려올 것이고 이미 회복된 지역에서도 반란이 폭발할 것이다. 그때의 정세는 걷잡을 수 없게 될 것이었다. 불안에 휩싸인 주원장은 즉시 서정대군에게 급보를 보냈다. 상우춘에게는 서둘러 관서전선을 철수하여 북평으로 향하라 명했고 동시에 이문충을 복권해서 긴급히 소환하여 상우춘을 보좌하게 하였다. 그에게는 유주의 위협을 조속히 제거하고 가능하다면 원순제가 상도를 포기하고 북방으로 물러나게 만들라는 임무를 내렸다. 상우춘과 이문충이 북평에 도착하자마자 즉시 작전계획 수립에 착수하였다. 그들은 연운 십육주의 지형을 잘 알고 있었다. 서쪽으로 대동, 동쪽으로 발해에 이르기까지 연산산맥을 따라 형성된 이 지역은 천연의 방벽이자 전략 요충지였다. 산서와 하북, 경진 일대를 아우르는 이 요지는 중원의 철골 같은 방패로 광활한 내지를 수호하고 있었다. 이곳을 수복하지 못한다면 명의 장구한 안정을 논할 수 없었다. 원조 통치 시기, 대도와 상도 사이에는 네 갈래의 군용로가 건설되었다. 명군이 대도를 공격할 수 있는 경로를 제공하는 듯했으나 그 속에는 수많은 함정이 숨어 있었다. 첫째, 연산산맥을 따라 굽이도는 험로로 예로부터 공격하기 어려운 군사 요새였다. 둘째, 몽골 고원은 화북평원보다 천여 미터나 높아 명군은 험한 산로를 넘어 더 높은 지세의 적을 상대로 해야 했다. 좁은 산길에서 공격을 전개하기란 하늘에 오르는 것만큼 어려웠다. 셋째, 네 갈래길 중 서쪽 세 길은 모두 차아르에서 교차했으며 적의 원군은 차아르과 의흥주에 중군을 배치하기만 하면 요충을 쉽게 장악할 수 있었다. 명군은 원군을 방어하기 위해 네 길에 분병해야 했고 그로 인해 병력이 분산되어 항상 수적 열세에 놓였다. 이러한 지형적 구조는 초원의 군대에게는 천연의 방패였으나 중원 군대에게는 넘기 힘든 천혜의 장벽이 되었다. 바로 그 때문에 원순제가 연전연패하면서도 상도의 진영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곳은 북평부에서 불과 이백 리 거리였다. 그는 한편으로 정예병을 배치해 니갈래 군로를 요새화하고 다른 한편으로 아속에게 대령에 주둔시켜 고북구에서 남하할 기회를 엿보게 하였다. 공격하면 나아가고 퇴각하면 지킬 수 있는 형세였다. 지리적 이점을 최대한으로 발휘하며 연산방선이라는 난공불락의 방어선을 마주한 상우춘은 과연 어떻게 돌파해야 원만하게 판거상도의 군세를 완전히 축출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다. 오월 말, 상우춘은 우중 속에서 이문충과 함께 일만 기병과 팔만 보병을 집결시키고 단지 십일 분의 식량만을 휴대한 채 송정관에서 출병하였다. 이 전투는 위험이 극히 높았다. 연산산맥 일대에서의 작전은 중원의 수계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고 안정적인 후방 보급이 결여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만일 식량이 떨어지면 군대는 오로지 철수 외에는 방법이 없었다. 상우춘은 부대를 이끌고 연산 깊숙이 진입하여 천학과 로기령을 연이어 넘어 해주를 거쳐 아속의 본거지인 대령으로 직진하였다. 이미 군정보고를 접한 아속은 철통 같은 방어 태세를 갖추고 있었다. 상우춘이 정면 돌파에 성공한다면 북진이 가능하겠지만 실패한다면 한 걸음도 내딛기 어려웠다. 그러나 명군은 돌연자치를 감추었고 이는 아속에게 큰 의혹을 품게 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하게 며칠 후 명군은 귀계반선이라 불린 지점, 즉 심주근방으로 침투하였다. 심주를 지키던 원조정의 장국공 강문청은 요서 회랑의 정면방어선을 사전에 구축했지만 명군이 대릉하를 돌아 측면에서 기습할 것이라곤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 방비가 허술한 강문청은 상우춘에게 급속히 격파당했고 병사와 전마는 모두 포로로 잡혔다. 패전 소식이 대령에 전해지자 아속의 팽팽하던 신경이 한순간에 이완되었다. 그는 상우춘이 북동의 나하추를 목표로 삼았다고 판단하고 명군의 식량이 절반밖에 남지 않았으므로 그들이 되돌아오더라도 단 삼 일만 버티면 식량이 바닥나고 그때 자신이 반격해 고북구 방면으로 쳐들어가 약탈을 감행하면 반드시 승기를 잡을 수 있으리라 여겼다. 그러나 상우춘은 전투에 미련을 두지 않고 심주의 부대를 다시금 신비롭게 사라지게 했다. 며칠 후 전세는 또다시 크게 요동쳤다. 육월 초닷새 명군은 아속의 방어선을 우회하여 마치 신의 군세처럼 전령성 아래에 나타났다. 처음에 상우춘이 실종된 듯 보이며 관직을 이탈하고 대령으로 직진한 것은 적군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심주 공격의 실제 의도를 감추기 위한 책략이었다. 그는 강문청을 불의에 타격한 뒤 심주 공격은 허수로 내보내고 진정한 목표를 전령으로 삼았다. 이는 아속을 상대로 두 번째 기습을 가하기 위한 것이었다. 상우춘은 군마를 쉬지 않고 낮밤으로 돌진하며 단기간 내 두 차례의 전환 작전으로 전선의 두 지원 장수를 손바닥 위에서 놀리듯 속여 곧장 아속 후방의 전령으로 돌입하였다. 전령은 서요하와 노아하 사이에 위치한 지역으로 보르지기트 일족의 핵심 세력이며 몽유, 홍길랍의 유목지였다. 이곳의 초원은 비옥하여 예로부터 초원 유목민들이 동북 지역에서 자치적으로 머물던 곳이었고 대령방선의 후방 보급 중심지이기도 했다. 전선의 모든 군량과 물자는 이곳에서 공급되었다. 상우춘이 단지 십일 분의 식량만을 휴대한 것은 전령의 전략적 가치를 정확히 간파했기 때문이었다. 보급이 지나치게 많으면 행군 속도가 떨어지고 그로 인해 기습의 효용이 사라진다. 이 물자 중계지를 점령하기만 하면 아속의 군대는 완전히 고립되어 지속적인 작전이 불가능해지고 명군은 이곳에서 보급을 충당하며 즉시 전열을 정비하여 다음 작전을 원활히 이어갈 수 있다. 더 나아가 요하 유역을 따라 진출하여 요하곡을 통해 측후방에서 상도를 곧장 압박할 수도 있었다. 이때가 되자 아속은 크게 당황하여 급히 회군하여 상우춘을 저지하려 했으나 명군에게 대패하고 도망치기에 급급했다. 육월 초일에 전령 함락 소식이 상도에 전해지자 북원 조정은 즉시 공황 상태에 빠졌다. 많은 대신들이 함림으로 철수하자고 제안하며 명조로부터 멀어져야 안전을 지킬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이때 명군은 외롭게 깊숙이 진군했지만 장병들은 모두 필사의 각오로 뭉쳐 있었기에 순제의 도주를 결코 용납할 수 없었다. 상우춘은 승기를 확신하고 전령에서 짧은 보급을 마친 뒤 신속히 회군하여 대령을 함락시켜 후방의 퇴로를 완전히 확보하였다. 이어서 군을 이끌고 서북으로 급속히 진격하여 불과 삼 일 만에 서요하곡을 방어하는 군사 요충지 대흥주에 도달하였다. 대흥주를 수비하던 원군 장수 탁화적은 기세등등한 명군을 맞아 마음속으로 공포를 느꼈다. 이문충은 상우춘에게 조언하였다. 적의 방선은 우리 군의 연속적인 돌파로 이미 사기가 저하되어 전의가 없으니 반드시 싸우지 않고 달아날 것입니다. 우리가 미리 적의 후방으로 돌아가 그들의 도주 경로에 매복하면 적을 섬멸할 수 있습니다. 상우춘은 이 계책을 받아들여 병사들에게 은밀히 대흥주 후방으로 돌아가 천라지망을 설치하도록 명령했다. 육월 십이일 대흥주의 원군은 과연 성을 버리고 도망쳤다. 원장 탁화적은 술을 몹시 좋아하여 철수하던 밤에도 술에 취해 말을 타다 정신을 잃고 그대로 명군의 매복진에 돌입하여 생포되었다. 그의 자녀 부대 또한 모두 명군에 의해 섬멸되었다. 육월 십삼일 대흥주 함락 소식이 상도에 전해지자 원순제는 극도의 공포에 사로잡혀 그날 밤 잉창으로 도망쳤다. 남항 보아중추 평장이 상도를 지키며 주둔하였다. 그는 칸수의 왕보보에게 긴급히 명령을 내려 병력을 요청하였으나 이때 왕보보 자신조차 위태로워 황제의 조서를 듣지 않았다. 육월 십오일 상우춘이 군을 이끌고 접근하여 상도 동쪽의 최후 방어선인 신계령진을 포위하였다. 이곳을 지키던 원조의 종왕 황화 철모가는 완강히 저항하였고 상우춘은 크게 노하여 전선에서 그를 참수하였다. 홍무 이 년 천삼백육십구 년 육월 십칠일 상우춘은 서유와 계곡을 돌파하여 상도성 외곽의 섬전하 기슭에 도착하였다. 이 섬전하는 금년천이라 불렸으며 과거 요나라의 소원원과 원조의 호피렬이 유목대군을 지휘하여 남하 송조의 강산을 공격하던 출발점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명군의 복수와 부흥을 증명하는 현장이 되었다. 상우춘의 명령이 내려지자 명군 장병들은 천둥과 같이 일제히 돌격하여 단숨에 상도를 함락시켰다. 남아있던 원조 관료들은 모두 참수되었고 한때 오만을 떨치던 원조 조정의 상도 통치는 여기서 종말을 맞이하였다. 명군의 기세는 대나무를 가르듯 거침없었다. 포로로 잡은 원군은 일만여 명, 노획한 전차는 일만여 대, 전마는 삼천 필, 경우는 오만 두에 달하였다. 불과 이십 일간의 정벌로 북방대지는 모두 명조의 품에 돌아왔다. 서달은 장성이남을 회복하였고 상우춘은 장성 이북을 평정하였다. 이로써 중원 왕조가 오랜 세월 꿈꾸던 연운 십육주는 마침내 본토로 돌아왔다. 이 순간은 시정단가가 연운을 거느리고 거란에 굴복시킨 지 사백육십일 년이었고 안사의 난으로 중원의 방어선이 찍힌 뒤 왕조가 이 지역을 잃은 지는 무려 육백십사 년 만이었다. 명조의 이백여 년 동안 화북과 중원은 연운방선의 천연장벽에 의지하여 오랜 평화를 누렸으니 이는 중국의 역대 대왕조 중에서도 전무후무한 안정이었다. 시에서 이르길 호신이 한경량을 쓸어버리고 연소의 아들이 대풍을 부른다 하였으니 이 불세의 공은 마땅히 중산왕 서달과 개평왕 상우춘에게 돌아가야 한다. 상우춘은 이문춘과 함께 원순제를 추격한 뒤 군을 거두어 귀환하였다. 홍무 이 년 칠월 칠일 명군이 유화천에 주둔하여 휴식하던 중 상우춘이 갑자기 병을 얻어 삼십구 세의 나이로 급사하였다. 그는 천성이 결단력 있고 정직하였으며 평소에 병사들을 형제처럼 아꼈다. 돌격대에는 항상 선봉에 섰고 퇴각 시에는 친히 후군을 맡았다. 이런 풍모로 인해 군사들은 그를 위해 목숨을 바치기를 서슴지 않았다. 그는 십만의 군세로 천하를 제패하리라고 호언하였고 장병들은 그를 십만장이라 불렀다. 그러나 실제로 십만 대군을 거느리고 출정한 이 마지막 원정이 결국 그의 생애의 절창이 되었다. 삶의 끝자락에서 그는 지략으로 원군을 크게 격파하며 가장 찬란한 빛을 남겼으나 곧 세상을 떠나 모두를 통곡하게 했다. 홍무 이 년 팔월 상우춘의 영구가 응천에 도착하자 주원장은 직접 용강으로 나와 맞이하며 통곡하였다. 친히 제문을 지어 애도하고 전선의 모든 장수들에게 귀환을 명하여 그를 장래에 배웅하게 하였다. 이는 군신 간의 깊은 신의를 보여주는 일이며 또한 상우춘이 명조 개국 공신들 중 얼마나 중대한 인물이었는지를 증명하였다. 홍무 이 년 시월 주원장은 송태조가 한왕조보를 왕래로 장례한 선례를 본받아 상우춘을 왕작의 예로 장사 지내고 개평왕으로 추봉하였다. 시호를 충무라 하였으며 상도의 불세공을 기리기 위함이었다. 또한 그를 개국의 의윤 추승 선덕 정원공신으로 추증하고 삼사상주국 태자태보 겸 중서우승상으로 봉하였다. 상우춘은 강직하고 충의로우며 병사들을 형제같이 사랑하였다. 그는 매번 돌격대 선두에 서고 퇴각대 후미를 맡았으며 그의 용맹은 병사들로 하여금 맹호가 산에서 내려오는 듯한 기세를 발휘하게 하였다. 상우춘은 서달이나 왕보보처럼 병사를 체계적으로 익히진 않았으나 전장에서는 언제나 묘책을 찾아 기이하게 승리하였으니 학문 없이도 실전의 도를 깨달은 전형이라 할 만하였다. 주원장에게 귀순한 이래 명조 창업의 길에서 생사가 걸린 모든 전투마다 그의 모습이 있었다. 채석기 전투에서 선봉을 맡아 대군의 도각로를 열었고 장흥성 외에서 원군을 격퇴하였으며 지주, 평판, 파양호, 혈전, 필선, 동호, 태원, 상도 등지에서 피비린내 나는 승리를 거두었다. 그의 천리기습과 연전연승은 모두 전설로 남았다. 상우춘이 없었다면 주원장의 제업은 이루어지기 어려웠을 것이다. 주원장은 이 생사 형제의 죽음을 오래도록 잊지 못하였다. 그는 상우춘이 용포를 입은 초상을 그리게 하고 또 서달과 함께 싸우던 모습을 묘사하게 하여 슬픔을 달랬다. 상우춘의 딸을 태자 주표에게 시집보내 황태자비로 책봉하였고, 그 후손인 주응과 주운 등은 상우춘의 혈통을 이었다. 그의 자손들은 이후 윈난의 위시, 광시의 공성, 삼베이의 미지 등지로 퍼져나가 수백 년의 세월 동안 대대로 명문가로 번성하였다.